왜, 왜 귀찮게 하는 거야? 어제 다 말해줬잖아. 아, 창업하지 하는 게 쉽지 않다고. 뭐라고? 세 번째 구독자라고? 첫 구독 두 개는 내가 했으니까 세 번째 구독자부터 보고 있다고? 어떻게 잘하는지 알려달라고? 하, 이게 진짜야. 누가 막 사정하고 돈 줘도 안 알려주는 건데 세 번째 구독자라니까. 아, 간단히 얘기해볼게. 아, 진짜 얘기 안 하는 건데. 아씨, 내 십팔 년 노하우를 이렇게 쉽게 준다니. 그래도 세 번째 구독자니까 알려줘야지. 잠깐만 헷갈려서 정리 좀 해왔어. 아, 바빠 바빠. 요즘에 더 바빠졌어. 출근도 못하고 이거 하고 있네. 일을 안 하고 이걸 하고 앉았네. 자, 그냥 그거잖아. 내가 백 개의 매장 중에 하고는 싶은데 스무 개 매장 안에 들 자신이 없다. 어? 열 개는 더 힘들 것 같고. 내가 어제 십 등 안에 못 들면 하지 말라고는 했는데 한 이십 등까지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 근데 계속 성장한다는 과정, 그 베이스가 깔린 상태에서는 이십 등부터 출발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이십 등까지는 어떻게 하냐. 형 이십 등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렵지. 근데 지금 백 등이야? 지금 백 등이면은 <clears throat> 팔십 등을 올려야 되는데 지금 오십 등, 육십 등이 뭐 사십, 삼십 등일 수도 있고 사십 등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십, 삼십 등 올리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이거는 내가 왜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해 줄 수 있냐면 나한텐 다 그 데이터베이스가 있어. 우리 직원들, 제가 내가 우리 관리자들 다 교육을 해줬잖아. 그래서 다 성장을 시킨 게 얼마 안 돼. 일 년? 일 년 사이에 다 올, 거의 다 마스터하고 빠른 애들은 백 일이면 한 이십, 삼십 등은 올라간 애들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정확히 말을 해주는 거고. 근데 우리는 근무가 아니라 자기 사업체를 운영해야 되잖아. 장사든 뭐든 간에 자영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아무래도 더 열심히 해야겠지. 직원 마인드랑 사장 마인드는 달라야 되니까. 음. 하, 일단 성향이 되게 중요해. 내가 일에 좀 올인을 하고 내 인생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단기적으로 걸 수 있는 그 성향이 있는 사람이 있고, 내가 지켜보니까 사람을 지금까지 보다 보니 그게 안 되는 사람은 죽어도 못 하더라고. 일 외적으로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야. 놀러도 가야 되고 뭐 개인 뭐 또 사생활도 즐겨야 되고. 근데 그런 사람들은 나는 내 에너지를 쓰지 않아. 어차피 불가능한 사람이거든. 근데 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일, 이 년 정도를 걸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단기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걸 수 있다는 가정하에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내가 뭘 하고 싶어. 그러면 그 해당 소식과 이야기가 다 전해지는 카페나 이런 모임에 일단 가입을 해야 돼. 그 가입을 해서 활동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그냥 등원만 하고 거기서 일어나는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상황과 어, 방향성을 다 가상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 굳이 거길 안 가도 돼. 왜냐고? 거기에 뭐만 가지 막 자기의 뭐 힘듦과 자기의 좋음과 자기의 잘난 척과 못난 척과 자기의 부족함, 뭐 자기의 잘한 법, 모든 사람들이 그 카페를 통해서 소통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난 거기서 계속 그 글을 보면서 가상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지. 나라면 저때 어땠을까? 아, 나는 저렇게 안 했을 텐데. 아, 나라면 어땠을까? 난 이거보다 더 잘할 수 있는데. 아, 이런 상황 이렇게 대처도 하는구나. 그러면서 내가 가상 시뮬레이션을 최대한 에너지를 쓰지 않고 효율적으로 얻을 능력치를 다 습득을 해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러면서 또 시간이 되고 좀 더 열정이 난다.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업장을 진짜 하루에 막 열 개씩 찾아다니는 거야. 찾아다니면서 여기에 잘하는 점과 못하는 점을 정확히 구분을 하는 거지. 잘하는 점은 내가 빼오고 못하는 점은 내가 그대로 안 하거나 그 반대로 하면 난 당연히 잘하는 사람이 돼, 잘하는 사람이 되겠지. 세상에 잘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 음, 근데 우리가 잘하는 사람한테만 배우려고 하는 것도 미련하고 비효율적이라는 거야. 잘함의 반대는 뭐야? 못함이잖아. 우리 못하는 사람은 되게 많아. 주변에 바라보면. 못하는 사람이 하는 걸 하지 않고 그 반대로 하면은 역발상을 해보면 잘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굳이 잘하는 사람을 쫓아다닐 필요 없어. 나는 자, 누구한테 배워본 적이 없어. 하나도 살면서. 조언을 들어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고 듣고 싶지도 않아. 왜냐고? 세상에 못하는 사람이 널렸는데 그거 반대로만 하면 잘하는 사람인데 뭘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돈 내고 뭘 배우고 뭐하러 그래. 쓸데없이. <laughs> 못하는 사람 반대로만 하면 잘하는 사람이 되는데. 우리는 항상 판매자가 아니야. 내가 뭘 파는 사람이야. 내가 영업을 하는 사람이야. 그게 끝나면 우리는 반대로 도-, 등 돌면은 바로 소비자가 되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면은 우리는 소비자 입장을 누구보다 더 그, 가깝게 느낄 수 있단 말이지. 왜냐고? 내가 소비자인데? 내가 싫어하는 거 안 하면 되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해주면 되는데 그게 뭐가 어렵냐는 거야. 응? 그리고 나는 일상생활의 버릇 중에 뭐 하나가 있냐면 어디 가서 내가 소비를 함에 있어서 항상 그 소비하는 곳에 대한 분석을 해. 좋은 점, 나쁜 점, 부족한 점, 개선될 점, 보완될 점, 어, 직원의 말투, 표정. 아, 여긴 이래서 안 되겠구나. 어, 여긴 이래서 잘 되는데? 라는 게 나한테 버릇이야. 그러니까 내 이 오감은 내가 의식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아도 항상 발달되고 있는 거야. 해당 분야에서는. 음, 이 버릇을 가진 지 굉장히 오래됐고 이게 지금은 넘어서 어디까지 갔냐. 난 사람을 보면 사람을 또 분석을 하는 버릇이 또 생겼어. 그 사람의 표정, 말투, 태도, 행동. 그거 다 유추를 하는 거야. 저 사람은 어떻구나, 어떻구나, 어떻구나. 그러니까 사-, 사람 성향이 내가 완벽하게 알진 못하겠지만 아직 완벽하게 마스터가 안 됐고 사람에 대해서 완벽하게 안다고 하는 거는 불가능한 일이니까. 근데 예측이 가능하잖아? 그럼 대처도 되게 쉽다는 거지.
어. 그렇게 해서 내 실력이 이제 늘어났을 거야. 왜냐면 가상 체험도 하고 실제 체험도 하고 내 시야도 이제 변하고 있었으니까. 어? 어, 이게 잘함 못함 이제 내 눈에 보여. 어, 내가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거고 어떻게 하는 게 못할 건지 다 구분이 돼. 자, 그러면 이제 일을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야 되잖아. 근데 요즘이 진짜 웃긴 게 이게 너무 과정보의 시대잖아, 우리가. 정보가 너무 많은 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정보 스킬에만 너무 집착하는 거야. 그러면서 되게 웃긴 게 기본을 다 놓친다. 음. 기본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그 스킬과 그 특별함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인데 사람들 그 반대로 업무들을 많이 하고 있어, 요즘 세상에. 음? 음식점의 일 순위가 뭘까? 인테리어일까? 서비스일까? 다양한 메뉴일까? 푸짐한 구성일까? 아니, 맛있어야지. 맛없으면 안 가. <laughs> 근데 사람들은 기본에 잘 신경을 안 써. 어, 우리가 무슨 업장을 하든 간에 가장 기본은 네 하는 업장의 가장 기본 원리가 뭘까? 그걸 마스터한 다음에 칠십 점, 팔십 점을 깔고 나서 그 다음부터 오 점, 오 점씩 올려야 되는데 칠, 팔십 점은 귀찮은 일이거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자기는 다 잘하는 줄 알아. 아니, 누가 잘한대. 왜 자기를 자기가 평가를 하냐고. 더 냉정하게 봐야 되는데 왜 자기한테만 이렇게 관대한지 난 잘 모르겠어. 음. 음. 그렇게만 준비를 하면, 요 내가 말한 부분만 마스터를 하면 기본 성향과 이 노력을 도전하는 첫 등수의 그 기준은 다르겠지만 어, 나는 무조건 상승할 수 있다고 봐. 근데 이렇게 소중한 얘기를 내가 세 번째 구독자니까 해줘, 해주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 더 멋있고, 아, 나 진짜 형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엄청 늘었고 이제 이거 도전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 이걸로 나중에 더 시간이 지나서는 잘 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주소 보내주세요. 소고기, 한우, 투뿔 세트 하나 보내드릴게요. 딱 이렇게 해야겠지? 음, 오케이. 오늘은 나 런닝하다가 멈췄어 지금. 어? 이십 분도 못 뛰었어. 나 런닝하러 간다. 알았지? 아무튼 화이팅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안녕. 아, 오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아, 우리 세 번째 구독자가 물어보는 바람에 원래 한 칠 킬로미터 달려야 되는데 그래도 세 번째 구독자라는데 제가 답변해줘야죠. 아, 나중에 잘 되는 모습으로 보답해주세요. 아, 힘들다.
아, 이번 주 대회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아, 큰일 났네. 아, 얘가 또 이게 운동을 종료하면 막 칭찬해줘요, 나한테. 아, 너 오늘 어땠고, 저땠고, 고생했고, 내일 또 뛰고. 얘가 막 난리도 아닙니다. 막, 오, 오, 나온다, 나온다. 막 트로피 주고 막 일 등이라고 막 일 등이라고 엄청 칭찬해 줍니다. 아, 기능은 하나도 몰라. <laughs> 그냥 뛰고 끄고 끝입니다. <clears throat> 막, 막 난리도 아니에요, 혼자. 음. 아, 아, 이제 유튜브 쇼츠도 올리고 있고요. 아, 인스타도 지난 세월 사업했던 거 어떻게 살고 언제부터 어떻게 사업 얘기만 했잖아요. 그것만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 제가 항상 목표한 대로 생각했던 대로, 음, 많은 사람들한테 조금이나마, 어, 제가 경험하고 느꼈던, 어, 그런 저만의 그 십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좀 나눠줄 수 있는 건 없는지 아무튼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달리는 사업가, 사업은 안 하고 달리기만 했습니다. <laughs> 안녕히들 주무세요. 안녕. 뿅.